호기심에 입양을 하죠. 근데 보통 어린아이들 호기심에 입양했다가 한 달이면은 이제 다 부모님 일이 되더라. 너무 없다. 그래서 만들게 된 서비스입니다. 게코 도마뱀을 렌탈해보자. 그래서 요런 아이도 해보고 아까처럼 뭐 겨울왕국에 많아. 그래서 처음에 33만 원을 내면 저희가 모든 필요한 물품과 교육 그 프로그램을 다 제공을 하고요. 한 달, 그러니까 두 달분의 렌탈료만 추가하면 그대로 평생 소유하시면 됩니다.
음,
우리 주인공이죠. 네, 그래서 베이비부터 성체까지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게코 도마뱀을 키울 사육장, 이 사진은 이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온도나 습도도 자동으로 뭐 조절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료. 사료는 보통 두 가지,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그래서 주로 이제 이 게코류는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먹거나 혹은 mealworm을 먹거나 혹은 이제 가루로 만든 이제 물에 타서 먹는 사료가 따로 있습니다. 슈퍼푸드라고 하는데요. 이 세 가지 종류를 다 한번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조금씩 드리고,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이제 안전하게 클 수 있도록 영상 교육 자료를 같이 드릴 겁니다. 어린이 및 10대 청소년을 자녀로 둔 부모님, 그리고 누구든지 비주류 동물에 관심이 있다면 가능합니다. 이게 굉장히, 고양이나 강아지, 특히 강아지는 아무데나 오줌 싸고 아무데나 똥 싸고 똥냄새 나고 우리가 거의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. <laughs> 근데 게코는 요만한 사육장 안에서 평생 동안 있어도 문제가 없고요. 거의 뭐 똥도 요만큼 콧물만큼 싸기 때문에 굉장히 손이 덜 갑니다.
음,
그리고 뭐 털 빠짐 이런 거 없고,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패턴과 뭐 색상과 무늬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관찰하는 재미가 있고요. 독특한 행동과 습성, 그러니까 야행성이거든요.
음.
그리고 이제 강아지, 고양이랑은 조금 행동이 다릅니다. 그래서 많은 또 어린아이한테는 또 사실 좋은 교육 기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초보자나 어린이가 체험하면서 생명에 대한 한번 책임감도 길러볼 수 있겠다. 그래서 아무튼 제가 키워본 모든 동물 중에 가장 쉽고 재밌다.
손이 덜 간다.
네, 손도 좀 덜 가고. 네. 그래서 저는 요 아이랑 요 아이를 하나씩 키우고 있어요. 이제 대박, 소위 로또를 만든다고 하는데, 요 아이가 한 20년 전쯤에 새로 나온 돌연변이인데, 물론 저희는 다 할 수 있습니다.
음,
다 할 수 있는데, 저희는 이제 크릴로 독방을 쓰고 있는 호텔이죠.
음,
저기는 아파트고. 도마뱀 한 달만 먼저 키워보고 결정하자.
음.
그래서 33만 원이고요. 렌탈 후에 22만 원 내면 평생 소유할 수 있고, 뭐 바꿀 때마다 월 11만 원만 추가하면 되고, 뭐 대신 배송비는 좀 듭니다. 그럼 끝.
네, 아무거나 없습니다.